저기 삽살을 여기 하나 깔아서 들고 갈게. 보통 그 장애 관련된 전시가 기존에는 그 장애인에 주목이 돼 있었거든요. 이번 전시는 장애인 당사자도 중요하지만 장애 자체에 대한 해석을 좀 더 집중하기 위해서 이번 전시를 기획하게 됐습니다. 이번 전시는 총 5명의 이제 그 작가가 모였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장애를 대상으로 했을 때 이제 삼았던 그 소재가 시각장애인 하면 우선 떠오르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점자였거든요. 근데 이제 그 점자가 우리 일상에 자연스럽게 스며들었으면 하는 그 목적이 있었기 때문에 가방이든 아니면 조명이든 간에 점자가 등장하는 작품을 만들게 됐습니다. 시각장애인들은 보통 이제 눈이 안 보이기 때문에 그 촉각이나 이제 소리를 통해서 대상을 인지하게 되지 않습니까? 소리를 주목하게 됐고, 스피커가 이제 스피커 자체로서도 기능을 할 수 있겠지만 일종의 가방 기능도 되고 스피커 기능도 되는 점자가 개입되어 있는 작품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계단 같은 경우는 몸이 불편한 사람들 중에서 생각하기에 나이가 많이 드신 어르신도 생각이 났었거든요. 그래서 지팡이를 난간으로 삼은 계단 작품도 같이 이번에 설치 작품으로 출품할 예정입니다. 제 작품을 공간 안에 별도로 배치시키는 것보다는 이번에 이제 건축가 이순표 작가가 만든 것과 같이 연동되게끔 하고자 하는 목적으로 글로 내려와도 되고 올라가도 되는 거죠. 갤러리 천장에 일정 면적을 선택한 어떤 단어나 문장으로 점자의 패턴처럼 천장에다가 조명 작품을 설치할 계획입니다. 평면 작업 그리고 설치 작업이 크게 두 가지 종류인데요. 전시라고 하면 보통 이제 눈으로 감상하는 정도의 수준인데 이제 그게 아니라 직접 체험할 수 있는, 특히 이제 이번에 건축가 같은 경우는 신체적으로 걷는다는 행위 속에서 일상에서 느끼지 못했던 불편함을 느끼게 한 전시가 될 텐데, 큰 맥락은 평면, 그리고 평면도 사실은 두 종류의 평면 작가가 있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건축가 작품 같은 경우는 체험이 있는 것이고, 그래서 그냥 보고 그치는 전시가 아니라 직접 좀 체험이 가능한, 다가설 수 있는, 그런 전시가 좀 어우러졌으면 하는 게 이번 좀 작은 뜻이었습니다.
처음에 이 전시 기획의 얘기 들었을 때 장애라는 말이 되게 좀 저한테는 뭐 되게 낯선 단어니까. 근데 그 제안을 받았을 때 그 장애라는 말을 좀 더 사회적으로 확대를 해보자 그러면 뭐 1차적으로 신체적으로 장애인 사람도 있지만 정신적이거나 아니면 사회적인 어떤 틀에서 봤을 때 정상적이지 못한 그런 부분들을 좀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일종의 예술가들이 사회에서는 장애인들이 아닐까. 말 그대로 지금이 뭐 자본주의 사회라 그러면 그 자본주의에 대한 비판이나 이런 것들을 수행하는 측면에서 그 일반적인 사람들하고는 다른 방향으로 설정을 하고 자기 삶을 이렇게 이끌어 가야 되니까 엄청난 그 저항이나 그런 것들을 감수해야 되는 그 입장이라고 생각해서 이제 그런 입장으로 장애에 대한 전시 기획을 냈었고, 제 그림들을 보면 칼라가 다 하나예요. 그리고 제목도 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코발트 블루 50mm다 그러면 물감 한 튜브를 다 쓸 때까지 이미지를 그리는 과정인데, 그 자체부터 이제 어떻게 보면 되게 제한적이죠, 재료가. 그러니까 일단 재료에 대한 제한을 두고 그거를 이제 이미지화 시키는 작업이에요. 원래는 어떤 이미지를 정해놓고 자기가 필요한 대로 물감을 써서 이렇게 그 결과물이 나올 때까지 작업을 해나가는 과정이라면, 저 같은 경우는 재료에 대한 어떤 제한을 두고 그거 이제 그거를 다 소진할 때까지 만들어지는 이미지, 그 결과물들을 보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재료적인 환경적인 제한들이 내 작품을, 내가 만드는 이미지를 어떻게 만들어가고 풀어내는지, 또 거기서 장애인들이 가진 자기 한계 때문에 삶을 만들어가는 방식이 나오듯이 내 작업도 저런 재료적인 제한을 두면 분명히 내가 원래 생각했던 어떤 컨셉을 가지고 만들어낼 때와 그냥 어떤 환경적인 거나 재료적인 제한을 두고 만들어냈을 때 나오는 이미지가 분명히 저는 좀 다른 결과물을 만들어낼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하고 있어요.
장애라고 이렇게 처음에 생각을 하면은 보통 이제 신체적인 장애를 보통은 떠올리는데, 저는 좀 정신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그쪽으로 접근한 편이에요. 그래서 그리고 신체적인 장애를 겪고 있는 사람들보다 정신적인 장애를 겪고 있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저 역시도 어떤 그 정신적인 장애라든가 어려움에 대해서 완전히 자유롭지 못한 사람이라고 항상 좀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제 작품에는 정신적인 장애를 다루고 있다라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그런 부분이 강박이나 불안장애라든가 또 그런 부분들이 일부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실제하지 않는 시간, 아니면 사건, 생각들에 빠지기도 하고 그럴 때 꽤 많거든요. 이게 다른 사람들보다는 그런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 대한 그림이라고 할까? 시간을 특별히 염두에 두진 않았는데 항상 비슷한 시간대를 사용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시간에 따라 빛이 달라지잖아요. 근데 저는 해질 때의 그 빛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에요. 석양이 지는 보통 생각하는 주황색 말고 약간 푸르스름해지는 색이 굉장히 진해지거든요. 약간 나른한 기분도 있고 약간의 흥분감도 있거든요. 그 시간대가. 그래서 그림 안에서 이 시간대를 사용해야지 라고 생각한 것보다 그냥 자연적으로 이렇게 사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이런 색감들을. 그러니까 푸른색도 푸른색을 써야지라고 생각하고 쓰는 건 아닌데 언제 한번 그림들을 작업실에 쫙 펼쳐서 놨는데 전부 다 파란색하고 회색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가 이 색들을 굉장히 잘 쓰는구나, 좋아하는구나. 좋아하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많이 쓰면 좋아하는 거겠죠? 네, 그렇게 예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 일반 비장애인도 그러니까 불편한 어느 정도 그게 습관화돼 있지 않은 것들은 불편함이 있겠다라는 게 사실 있었어요. 그래서 그게 장애와 비장애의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걸었던 그 스텝의 간격이라든가 아니면 또 계단의 높이라든가 아니면 폭이라든가 이런 일상생활에서 사실 이건 높다, 불편하다, 아니면 보폭이 안 맞다, 불편하다, 일반 사람들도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건축적인 어떤 부분에서 어떤 장치물들이 누구나가 다 편할 수 있는 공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어떤 취지에서 약간 이번 전시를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건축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유니버설 디자인을 어느 정도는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거는 이 전시를 계기로 어떻게 보면 누구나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공간, 아니면 그 물리적인 어떤 장치, 물리적인 장치라는 건 계단, 경사로 뭐 이런 것들이겠죠. 그런 것들이 어떻게 장애, 비장애를 떠나서 구성이 되는지, 그거를 어떻게 보면 저도 테스팅을 한 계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와서 제가 만들어 드린 이런 작은 이 체험을 해보면서 이게 어떤 것이 공간에서 불편함이 있구나. 근데 이게 꼭 일반적인 비장애인들도 불편함이 있는 공간이 있구나라는 거를 인지를 하면 왜 유니버설 디자인이 앞으로도 더 필요하고 더 이제 많이 해야 되는지를 알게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거를 조금 많이 인식하셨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우리가 흔히 많이 접하는 표지나 사인들인데 그것들을 너무 일상에서 의미 없이 스쳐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명시도를 높여서 혹은 되게 특이하게 만들어서 이렇게도 보일 수 있구나, 잘 보이게 할 수 있구나, 이런 의도를 가지고 작업을 한 거예요. 흔히 밟고 다니지만 의식하지 못하거나 혹은 불편하다라고 느낄 수 있는데 시각장애인과는 되게 무관하게 반짝반짝거리게 만들어서 일단 우리들이 밟을 수도 없는 위치에 놔서 아, 이런 것들이 있구나 라고 그냥 생각할 수 있게끔 다의적인 의미를 약간 넣어서 그렇게 작업을 했어요. 소통의 문제가 요즘 시대에 들어서 제일 좀 말이 많은 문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가끔 해요. 예를 들어서 요거는 픽토그램인데 우리가 흔히 보되 너무 인지하지 못하는 상황에 대한 얘기들을 좀 하고 싶었고요. 그래서 우리가 익히 알고 있지만 스쳐 지나가는 것들에 대한 것들을 좀 명시도 있게 표현해주고 싶었어요.